이런.
왔어.
한자 무지성 지르던데.
아유, 두 개나 까, 거기.
아이고, 세 가는데?
야, 두 개 다 실수했어.
갈문 앞. 갈문 앞 다운.
야, 비 오른쪽 다운이야? 아니지.
아니야, 다운 아니야. 다운, 다운, 다운.
체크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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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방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다. 센 다운, 센 다운.
나이스.
오른쪽
사이가 있었어.
이거 필에 피반이야.
오른쪽.
필에 피, 어, 필 죽었나? 어, 피반
살 때
삐졌다, 어, 어,
필이 죽은지 아무튼 하나 죽었어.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
토붕이 형 오른쪽, 오른쪽.
어, 필, 나이스 필 다운이다.
다운, 다운. 어디? 나이스.
그 마이크 꺼놨었네.
뭐, 이걸 빼네.
이걸 빼네?
그니까.
와, 이거 쭉 뺐다, 이거 쭉 뺐다.
이거 언더, 언더 하나 있었지, 언더.
저희 팀 어디에요, 낙지님?
개구.
개구, 개구, 개구.
우리 개.
삐숏. 삐숏 다운.
센멀리, 센멀리 다운이고, 언더 하나 있었고, 하나 모름.
언더, 언더, 언더임. 이 방으로.
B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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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방 올라왔어, B방 올라왔어.
B방?
B롱, B롱 피삼,
아, 아, 필이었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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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B방으로.
필, 필, 울베로.
B방, B방. B방 뒷길, 피 삼 퍼.
필인 거 브리핑 해주지. 나비.
필인지 몰랐어. 죽고 나서 피 본 거지.
뭔가 올 것 같아요.
라스트 사이 가래요?
제가 일 분 다 써도 돼요.
딱 사십 초에 안 오면 갈게요. 아, 아다리바, 아, 왔네?
나비.
와, 뒤 왔네?
아, 뭐야, 언더, 언더, 언더.
롱설.
올라왔어요?
언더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거 체크 막아놨어, 체크 막아놨어.
어, 뭐.
반샷, 반샷, 반샷! 다운, 다운.
필, 필. 불배 쪽만 쪄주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버스 달다.
폭이라도 하나 까줄 수 있나?
저 매점 고정할게요, 매점 고정. 매점 고정.
내가 갈, 내가 갈퍼 까줄게.
아, 그래, 내가 창포, 내가 창포 깎게, 그러면.
응.
제가,
창패스 없어?
포카다리. 아, 아, 매점포, 매점포. 아, 매점포 하네.
어, 뭐.
오케이, 오케이. 왔다.
아, 씨발, 센날폭이다, 이번에.
나갈게요, 이번엔 너, 에바. 아, 창패스, 뭐야, 어디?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갈문 한 발에도 맞았어.
아, 둘이다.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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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매점 뛰었어, 매점 뛰었어.
이거 A 살 때.
개보다 가.
어.
이거.
필, 피하지.
할 때. 어, 뭐야, 얘. 수 있었네?
어, 나이스. 이거, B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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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백, 피백, B부대.
왼쪽, 왼쪽.
이 위치 걸린 것 같은데? 다시 지켜서.
아, 나 필인데.
슛도 있는 것 같은.
호, 호. 오.
어, 나이스.
뭐야.
잘 쏴, 잘 쏴.
뭐 일 대일이었어, 우리?
삐설.
어, 뭐야?
삐설 아니야? 삐설.
삐설, 삐설.
아, A, A 어떻게 잡은 건가?
뒤져.
나이스.
오, 나이스.
A 어떤 애를 잡은 거야? A, A 였다가 불배한 걸 잡은 거야.
사, 삼,
아,
나이스, 형들 나이스.
됐어.
고생했어요.
이동 클.
언더 사운드 들려, 언더, 언더? 언더 올라왔다. 이거 언더 올라왔다. 다운, 다운. 얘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야?
그.
아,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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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날개, 날, 날개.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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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아, 삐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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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상거리. 빼빵 하나?
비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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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쇼딘. 비쇼딘 왔어. 다운, 다운, 다운. 나 필.
나 그게
뭐야, 에이설 때 왔네? 에이설 때.
아, 매점 모드, 매점 모드, 매점 모드.
매점.
얘 사이가야? 해체?
사이가 나.
렌전 다운.
나이스. 방이었어. 언더, 언더, 언더 다운.
A, A설.
나이스.
뒤지, 뒤지 다운.
라스트.
일라 다운은 역전인데? 이거 역- 역전, 역전. 일라, 일라 화이팅.
못 맞췄지롱.
아, 삥 났다.
갈문 하나
어, 어, 나이스. 역전 가나?
오케이 필도 있어.
쌤 보는 중.
이설대 하나.
캐토방이야.
이설대 하나.
다운, 다운.
아, 매점, 매점, 매점.
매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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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 안에. 어, 매점 나왔다.
매점, 매점, 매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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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매점. 아!
필, 필.
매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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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점들 아니야? 매점들 같은데?
갈문아, 갈문아, 갈문아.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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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라스트, 날개.
야, 에필, 에필, 에필. 나이스. 이걸 역전하네. 음.